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꾸준함을 잃지 않는 요차어때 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차량 한 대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요즘 제일 핫한 내연기관이죠. 바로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하면 장단점이 확실하죠. 일단 장점으로 봤을 때는 첫 번째로는 뭐 연비, 다들 아실 거예요. 연비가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전기차랑 좀 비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전기차 같은 경우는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많이 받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충전소를 찾아야 되는 그 번거로움도 있고, 그 다음에 장거리를 가게 되면 장거리의 그 부담감까지 느낄 수 있는데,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뽑자고 하면 아무래도 이 부분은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많이들 모르실 거예요. 배터리, 아무래도 전기차도 그렇고 하이브리드 차량도 그렇고 배터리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배터리 안전성 면에서도 하이브리드 차량에 들어가는 배터리가 조금 더 안전하고 오랫동안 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장점들이 많지만 당연히 단점도 있죠. 아무래도 단점으로 생각한다고 하면 가격이에요. 예, 신차 가격이 정말 내연기관 뭐 디젤 차량이나 휘발유 차량을 비교했을 때 좀 많이 높아요. 그 다음에 중고차로 넘어오면서도 좀 높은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나 국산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 아직까지 시세가 꽤 높거든요. 그런 부분을 다 감안했을 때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 가격까지 정말 메리트 있게 1,000만 원 중반선으로 준비했고요. 거기에 스펙과 이 하이브리드의 장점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링컨의 중형 세단 바로 MKZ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이 연비도 좋고요. 거기에 지금 주행감이나 옵션 모든 걸 다 따져봤을 때 정말 가성비 좋게 누릴 수 있는 차량이거든요. 이 차량 궁금하실 것 같은데 바로 이 차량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제 옆에 있는 링컨의 MKZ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말 핫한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정말 가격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MKZ 하이브리드 차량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 1,499만 원. 1,499만 원, 1,000만 원 중반선으로 준비했습니다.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2017년식 모델이에요. 거기에 주행거리 12만 킬로 달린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의 MKZ 2.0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하는 MKZ 하이브리드 차량, 일단 바뀐 신형 모델이에요. 뉴 MKZ, 거기에 또 페이스리프트까지 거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또 관리하기 제일 편한 다크 그레이, 네, G색 컬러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깔끔한 이미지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은 예전에는 살짝 올드한 느낌이 있었죠. 아무래도 그릴과 라이트와 연결되어 있는 그 날개 형상을 띠고 있는 그 모습에서 조금 더 모던하게 바뀌었어요. 그릴 보시면 그릴도 이 링컨의 엠블럼과 그 다음에 이 모양들이 다 링컨의 엠블럼 연상케 하죠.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라이트도 보시면은 라이트도 더 깔끔해졌고 그 안쪽에 다 LED 라이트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심지어 이 LED 지금 들어가 있는 모양도 이 링컨의 모양과 거의 비슷하네요. 일체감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여기 앞에 레이더가 있거든요. 레이더 있고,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여기에 또 카메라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 또 앞차의 간격 조절까지 되는 스마트 크루즈가 적용됩니다. 그런 옵션까지 다 누릴 수가 있어요. 1,000만 원 중반선에서 이런 걸 다 누릴 수 있다. 정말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그리고 넘어와서 또 옆에 보시면 옆에 휠도 일단 순정 휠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휠 컨디션도 지금 기스 크게 없이 관리 너무 잘 돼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타이어 컨디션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네요. 좀 교체를 좀 권장드릴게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옆면부 보시면은 일단 사각지대 경보장치 시스템도 사이드 미러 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차면 요거 빼놓을 수 없죠. 바로 펄감. 펄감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펄 상태가 너무 좋고요. 반짝반짝거리는 요 외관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시크릿 도어 패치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누르면은 키가 없어도 열 수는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 보시면은 뒤 휠 컨디션도 양호합니다. 살짝의 주차 기스만 있어요. 그 다음에 뒤타이어 같은 경우 앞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뒤에도 되게 캐릭터 라인이 독특해요. 독특하고 뭔가 정말 잘 달릴 것 같은 그런 캐릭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MKZ 같은 경우는 썬루프가 일반 썬루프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파노라마 썬루프 아니고 얘 같은 경우는 moon 썬루프라고 해가지고 정말 와이드하게 여기까지 쭉 내려옵니다. 썬루프가. 그거는 실내 들어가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tail lamp clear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데 연결되어 있는 이 링컨의 시그니처 라인, 네, 요런 라이트 잘 들어가 있고 MKZ 2.0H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당연히 후방 옵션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모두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리면 예, 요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봤을 때 공간성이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조금 이렇게 올라와 있긴 합니다. 올라와 있는 부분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청결도 면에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전동 트렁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이쪽 보시면은 여기도 외관 컨디션 너무 좋지 않나요? 지금 광발 제대로 살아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전체적인 컨디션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차량 또 외관도 이쁘지만 외관도 특별하지만 실내에 또 많은 옵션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바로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외관도 정말 이뻤잖아요. 근데 실내 딱 들어왔을 때 또 고급스럽게 브라운 시트예요. 브라운 시트로 지금 시트뿐만 아니라 요런 데도 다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 들고 있고요. 이 차량 이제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하이브리드답게 이렇게 시동 걸렸을 때 엔진 개입이 안 됩니다. 바로 배터리로 해가지고 시동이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는 이제 옵션 설명드릴 건데요. 옵션 정말 많아요. 일단 운전석 조석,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전동 시트뿐만 아니라 메모리 시트 기능 운전석에 들어가고요. 레벨 울티마 스피커가 들어가요. 이것도 아무래도 좀 고급 옵션인데 하이브리드 차량에 적용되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위로 넘어가서 위에 보시면 이게 또 MKZ만의 특장점 중에 한 개, 특징 중에 한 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선루프라고 해가지고 개방감이 어마무시합니다. 너무 좋아요. 일단 글라스 루프만 본다 하더라도 썬루프 중에 제일 면적이 넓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오픈되는 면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1순위지 않을까, top tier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넓게 열리는 요 파노라마 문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네, MKZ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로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넘어와서 핸들 보시면 핸들도 링컨의 그 고유의 핸들이 들어가 있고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 핸들은 진짜 컨티넨탈 차량에도 들어가는 핸들이기 때문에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 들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음성인식 버튼, 볼륨 버튼들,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그 다음에 왼쪽으로 봤을 때 아래쪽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는데 앞차의 간격 조절까지 되는 크루즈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살짝 올라와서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차선 감지 기능까지 옵션으로 들어가거든요. on off 기능, 이렇게 그래픽으로도 확인 가능하거든요. 어댑티브 크루즈 기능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계기판도 확실히 디지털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키로수 보시면은 12만 839km 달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 넘어와서 중간 보시면 그 다음에 앱 쪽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핸드폰과 연동할 수 있는 이런 옵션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튼식 기어 노브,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봤을 때는 자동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 에코 버튼, 거기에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후진 놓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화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 빠짐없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순정으로 이 포드 링컨 계열사와 협약된 내비게이션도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CD 플레이어 기능, 그 다음에 오디오 기능들, 그 다음에 또 여기 물리적 버튼으로 공조 기능들 컨트롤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옵션 정말 많이 있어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석 다 들어갑니다.
이런 옵션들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공간 정말 풍부한 옵션과 거기에 또 컨디션, 그 다음에 이 MKZ만의 독보적인 이런 썬루프까지 한번 확인해 보셨는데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2열 딱 앉았을 때 시트 포지션 확실히 운전석보다는 살짝 더 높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공간성 면에서 크게 부족하지 않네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도 크게 부족하지 않게 성인 남성이 앉았을 때도 그냥 적당하게 앉을 수 있는 이런 공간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이 브라운 시트 정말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가 2단으로 들어갑니다. 열선 시트 2단으로 들어가고 아래쪽에는 USB 포트도 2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110V 단자까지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개방감 하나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정말 저렴한 데다가 거기에 풍부한 옵션, 그 다음에 인테리어 컬러도 브라운 시트로 정말 고급스럽게 잘 세팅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렇게 실내 공간 전체를 살펴봤고요. 의미는 없지만 엔진룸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MKZ 하이브리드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일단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에요. 그 다음에 나름 뭔가 이 링컨에서 느껴지는 그런 색다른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엔진을 살려보려고 살려보려고 했는데 어떻게 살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정말 정숙하고 지금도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거든요. 정말 정숙하고요. 그다음에 전체적인 지금 엔진룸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하면 이런 선, 요런 주황색과 노란 선들이 뭔가 하이브리드 차량인 걸 좀 명시하고 있는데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연비까지 아주 좋은, 못해도 10km 중반대 연비를 자랑하고 있는 MKZ 하이브리드 차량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전륜 기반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후륜 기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사계절 저희 국내에서 운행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이 차량의 매력과 이 차량의 메리트를 조금 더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스펙까지 설명드릴게요. 2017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2만 1000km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살짝 있는 무사고 차량의 링컨의 중형 세단, 바로 뉴 MKX 2.0 하이브리드 차량 소개시켜드렸고요. 연비 정말 좋은 차량이고 요즘 대세인 이 하이브리드 차량 중에 제일 저렴하게도 만나볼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은요, 1,499만원, 1,000만원 중반선에서 17년식 하이브리드 차량, 거기에 또 옵션도 정말 많은 차량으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차량 데일리 카로서, 패밀리 카로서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차량 전국 탁송 거래 가능하니까요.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저희 쪽으로 연락주세요. 탁송 진행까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타 유튜브 채널에서 보셨던 차량도 동일 금액으로 진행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24시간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친절한 진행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링컨의 MKZ 하이브리드 차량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